안녕하세요. 저는 노룩이라고 합니다. 어, 지금은 어, 숲에서 만나야 하는데 어, 그러지 못하는 이유가 있죠. 바로 코로나 덕분에 우리가 숲에서 못 만나고 이렇게 실내에서 어, 온라인으로 어, 숲체험을 하게 되었습니다. 반갑습니다. 여기 옆에 계신 선생님은 자, 본인 소개를 해주세요.
네, 오늘 옆에서 같이 도와드릴 작은 나무 선생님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여기 앞에 재료가 많지요. 여기 하나 잎이 넓은 잎이 있는데요. 이게 무엇이냐면 잎이 이렇게 어, 잎이 하나, 둘, 세 개로 달려있는 게 있어요. 이거는 엄마들이 어, 예전부터 몸에 나, 그 감기가 있을 때, 아니면 몸살이 나거나 아플 때 이거 이 뿌리를 달여서 먹었대요. 이게 뭐냐면 칡 뿌리를 달여 먹는데 얘는 잎이에요. 잎을 가지고 뭐 할 거냐면 어, 혹시 피리를 불어보신 적이 있는지 어, 오늘은 피리를 한번 불어보겠습니다. 선생님도 하나 푹 띄어서 드리고, 네, 저도 하나 푹 띄어서 얘를 어떻게 하냐면 엄지와 검지를 양쪽으로 사용해서 입 가장자리를 살짝 잡아주세요. 그런 다음 입술 사이로 살짝 넣은 다음에 휘파람 불듯이 후 하면 돼요. 이거는 모기 소리가 아니에요. 어디서 나냐면 얘가 나는 소리예요. 자, 한 번 더 해볼게요. 이건 좀 작죠? 피리 소리가 들리죠? 자, 선생님은 한번 해보세요.
네.
안 났어요. <laughs> 저는 올해 이거 연습을 해서 한 천 번은 연습했을 거예요. 그래서 소리가 나지만 이렇게 연습을 안 한 오늘 처음 해본 선생님은 소리가 안 날 수 있어요. 애들도 어린이도 당연히 소리가 안 날 수 있죠. 어머님들도 소리가 안 날 수 있으니까 너무 상심하지 마시고 계속 연습을 해보세요. 알겠죠? 우리가 음, 밖에를 못 나가고 집에만 있으니까 면역력도 떨어지고 스트레스도 많이 올라갔어요. 이거를 해소시킬 수 있는 방법은 어, 밖에서 나가 열심히 뛰어놀고 어, 그다음에 산책을 하고 그럴 수도 있지만 집에서 할 수 있는 효과 만점인 어, 걸 오늘 만들어 볼 거예요. 그게 무엇이냐면 어, 바로 이거예요. 이게 무엇이냐면 얘는 편백나무예요.
얘는 잎이고요. 얘는 열매예요. 이 편백나무는 어, 무슨 물질이 많냐면 사람에게 이로운 피톤치드라는 물질을 아주 많이 내보낸대요. 그런데 피톤치드는 자기의 이 나무의 방어물질이에요. 이 방어물질이 자, 본인한테는 필요가 없는 건데 어, 사람한테는 굉장히 어, 스트레스도 줄여주고 면역력도 증가해주는 그런 효과가 있대요. 그래서 어른들은 숲에 오전에 많이 나가시잖아요. 이걸 막기 위해서 나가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 오일은 이제 어머님들이 혹시나 스트레스를 받거나 아이가 화가 나거나 이럴 때 향기, 향이 되게 좋거든요. 그래서 이걸 살짝 뿌려주고, 그리고 혹시 아빠들이 담배를 피우거나 이러잖아요. 그럼 담배 냄새도 완화를 해준대요. 그 집안의 공기 정화가, 어, 공기 정화에 물질이 들어있으니 어, 화장실이나 그다음 실내를 어, 톡톡톡톡 뿌려주시면 아주 효과가 좋을 겁니다. 이걸 만들어 볼까요? 처음에 재료가 필요하겠죠. 어떤 재료가 있냐면 얘는 증류수라는 거예요. 우리가 이게 정제수인데 어, 약국에 가면 아주 싸게 구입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얘는 편백 오일이에요. 어, 나무에서 추출한 오일을 가지고 이렇게 즙을 짜서 여기 안에다가 딱 꽉 어, 어, 담아놨어요. 자, 그 다음 이거는 정제수와 어, 편백 오일을 넣어서 어, 만들 스프레이 통입니다. 자, 이거, 이거는 이렇게 하면은 어, 아무 모양이 없어서 얘가 어떤 물질이 들어가 있는지 어떤 게 들어가 있는지 얘, 얘 모기약인지 아니면 화장품인, 화장수가 들어가 있는지를 모르잖아요. 그래서 표시를 하기 위해서 예, 여기에 이제 자기가 꾸미고 싶은 만큼 사이, 어, 네임펜으로 그림을 그리거나 그다음에 효과, 효능 효과를 적을 수 있게 할 거예요. 그래서 여기 선생님께서, 작은 나무 선생님께서 여기를 꾸며주세요. 네. 네. 어떤 친구는 스트레스 해소, 엄마에게 효과 만점 이렇게 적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급할 때 사용하세요. 이런 문구를 적는 친구도 있어요. 왜냐하면 코로나 때문에 어, 스트레스가 많으니까 엄마가 화가 많이 나잖아요. 그러면 아이가 이걸 가지고서 엄마 화내지 마세요 이러면서 칙칙 뿌려주기도 하거든요. 네, 이제 작은 나무 선생님은 어떻게 적을지 기대가 됩니다. 어, 아주 무서워요.
어, 다 됐습니다.
네.
네, 다 됐습니다. 이제 설명을 해주시면.
그러니까 기분이 좋아질 수 있다고 해서 화날 때, 네, 네,
네. 아, 지금 기분이 화난 거예요? 엄마가 스트레스 많이 받았나 봐요.
네, 화날 때 이제 뿌려주면 네, 행복한 표정으로 바뀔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아, 네, 맞습니다. 자, 이제 이걸 만들어 볼까요?
네, 네,
이제 뚜껑을 열고요. 정제수를 얼마큼 넣냐면 삼분의 일 정도만 넣으시면 돼요. 쏟지 않게 조심해서 넣으세요. 그런 다음에 자, 오일을 한 세네 방울 떨어뜨리시면 돼요. 얘는 아주 향이, 자, 향을 맡아보세요. 음, 좋죠?
네, 되게 상큼한데요.
네. 네, 숲에 온 느낌이 드시나요?
네,
네, 그렇죠. <laughs> 그런 의미에서 한 번 더. 스트레스가 좀 풀리시나요?
네.
네. 네. 어, 조금 많이 할까요? 요즘 작은 나무쌤이 너무 힘드시니까 제가 효과 만점으로 하기 위해서. 네. 그래서 뚜껑을 닫고요. 약간 흔들어 주세요. 얘가 시간이 지나면 하얗게 변할 거예요. 이거는 나쁜 게 아니라요. 여기에 어, 피톤치드 물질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얘가 어, 증류수하고 섞이면 색깔이 하얗게 변해요. 이거는 나쁜 게 아니니까 괜찮습니다. 그래서 이제 엄마가 혹시 화나거나 작은 나무가 제 옆에서 화를 내면 제가 작은 나무한테 칙, 칙 이렇게 뿌릴 거예요. 향이 어떠세요?
음, 숲속에 온 생각.
아, 그렇죠. 네, 기분이 좀 상큼해지셨죠?
네.
네. 자, 자, 오늘은 편백수를 상큼하게 만들어 보았어요. 자, 지금은 어, 몸도 찌뿌둥하고 나른하니 이제 어, 잘, 아주 짧은 율동을 하나 어, 알려드릴게요. 그게 뭐냐면 어릴 때 아가들이 태어났을 때 엄마가 누워서 아빠가 아기, 누워있는 아가를 보고 그다음 또 할머니 할아버지가 너무 예뻐서 아가를 이렇게 쳐다보면요 뭔가 가르쳐주고 싶어요. 그런데 아가는 걸어다니거나 뛰어다닐 수 없고 말을 할 수도 없어요. 그럴 때 첫 번째로 할 수 있는 게 뭐냐면 손운동이에요. 손운동. 손으로 할 수 있는 운동을 했는데 어, 할아버지 할머니가 제일 먼저 아가를 데리고 하는 게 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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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곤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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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짝꿍, 짝짝꿍 이걸 했는데 이건 아주 큰 의미가 있어요. 어, 이게 어떤 의미냐면 잼잼은요, 어, 사람이 욕심이 굉장히 많잖아요. 이 욕심을 다 가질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욕심이 많을 때는 조금 내려놔라. 그래서 쥐었다 내려놨다, 쥐었다 내려놨다. 그 다음에 어, 곤지곤지가 있죠. 곤지곤지는 이 세상의 지구에, 지구의 중심이 누구예요? 우리 아가예요. 우리 아가가 중심에서 꼿꼿하게 서라고 곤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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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거예요. 그러면 짝짝꿍은 뭘까요?
같이. 어, 맞아요. 같이 잘 살자고 해서 너랑 나랑 아니면 엄마랑 아빠랑 엄마랑 아가랑 할아버지랑 할머니도 될 수 있고요. 어, 같이 손을 맞잡고 갈 수 있는 세상이 되자고 해서 짝짝꿍 짝짝꿍 이걸 하는 거예요. 이게 아주 큰 의미가 있죠. 그래서 혼자 살 수 있는 어, 방법은 어떤 거냐면, 잼잼 곤지 곤지 짝짝 잼잼 곤지 곤지 짝짝 잼잼 곤지 곤지 짝짝 잼 곤지 짝 곤지 잼 곤지 짝 이렇게 하는 거예요. 조금 어렵죠? 이거는 사람의 오장육부가 이 손바닥 안에 있기 때문에, 오장육부가 무엇인지 아시죠? 요, 요, 우리 몸속에 있는 기관을 다 두루 만져볼 수가 없기 때문에 이 손 안을, 손바닥을 자극을 시켜주면 두루두루 몸이 좋아진다고 해요. 그래서 이걸 하는데, 어, 이제 그 아가들이 못 움직일 수 없으니까 이런 걸 하면서 머리가 똑똑해지고 몸이 건강해지라고 이걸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어, 혼자서 하면 또 심심할 수 있으니, 자, 둘이서 하는 방법을 또 알려드릴게요. 아, 둘이서 할 수 있는 거는요, 엄마랑 아가랑 이렇게 딱 마주보고요. 잼잼은 이렇게 주먹을 쥐고 마주치는 거예요. 잼잼, 곤지 곤지, 곤지 곤지, 자, 자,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걸 계속 하는데, 자, 해볼까요? 자, 잼잼 곤지 곤지 짝짝 잼잼 곤지 곤지 짝짝 잼잼 곤지 곤지 짝짝 잼 곤지 짝 곤지 잼 곤지 짝. 오, 잘하셨어요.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아이들하고 하면 어, 처음에는 아마 속도가 어, 아주 떨어질 수도 있어요. 못할 수도 있어요. 당연히 어머님들도 손 운동을 많이 안 해보셔서 아마 기억력이 깜빡깜빡 하실 거예요. 그래서 잘 못할 수도 있, 있는데 처음에는 속도를 천천히 했다가 조금 더 익숙해지면 빨리빨리 해보세요. 어떻게 하냐면 잼잼 곤지 곤지 짝짝 잼잼 곤지 곤지 짝짝 잼잼 곤지 곤지 짝짝 잼 곤지 짝 곤지 잼 곤지 짝 이렇게 좀 빨리. 그래서 나중에는 더 빨리. 그래서 이거는요, 온 가족이 모여있을 때 아빠가 퇴근해가지고 오실 때도 좀 머리 운동을 하자, 머리를 좀 식히자고 해서 이 운동을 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은 우리가 다음에는 숲에서 만나면 참 좋겠지만 그럴 수 없으니까 오늘은 이제 이렇게 기분이 상큼한 편백수와 그다음에 손운동을 어, 치매 예방에 좋은, 아주 기억력이 좋은 손운동을 해봤습니다. 다음에는 조금 더 다른 프로그램으로 어, 만나기를 약속드리며 이만 인사드릴게요. 안녕.